대한민국의 미래를 밝힐 인공태양 연구시설의 전라남도 나주시 유치를 온 시도민과 함께 환영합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전남도민 여러분, 호남 시도민 여러분, 오늘 우리는 호남의 미래를 바꿀 감격적이고 역사적인 순간을 마주했습니다. 마침내 온 시도민이 그토록 염원했던 일조 이천억 원 규모의 인공태양 연구시설 부지로 전라남도 나주시가 선정되었습니다. 오랜 세월 크나큰 헌신과 희생, 그리고 끊임없는 혁신과 도전으로 대한민국의 오늘을 만들어 온 호남의 저력을 대한민국과 세계에 다시 한번 증명한 위대한 성취이자 역사적 쾌거입니다. 전남 나주의 입지 우수성과 발전 가능성을 인정하고 전폭적으로 지지해 주신 호남 시도민과 지역 국회의원님, 도의회, 공직자 및 향우 여러분, 그리고 과학계와 대학 및 연구기관 관계자를 비롯한 모든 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존경하는 시도민 여러분, 이번 인공태양 연구시설의 나주 유치는 전남이 온 힘을 다해 일궈낸 값진 결실입니다. 전남은 명실상부 대한민국 에너지 수도로서 미래 첨단 기술의 결정체인 인공태양 연구시설 유치에 선제적으로 차근차근 준비해 왔습니다. 이천이십 년 방사광 가속기 나주 공모 당시 정부에서도 전남의 우수한 입지 여건과 지질 안전성, 유치 열기와 진정성을 인정해 후속 국가 대형 연구시설에 전남 지원을 약속한 바 있습니다. 이에 따라 전라남도는 그 후속으로 차세대 국책 대형 연구시설인 인공태양 사업을 발굴해 그동안 모든 준비를 갖춰왔습니다. 세계 유일의 에너지 특화 연구대학인 켄텍, 한전, 칠백여 에너지 기업 등 산업 생태계 구축과 단 한 건의 자연재해도 없는 안전한 부지, 열렬한 전남 광주 시도민 지지까지 이 모든 준비된 노력과 탁월성이 정부와 과학계에 확고한 믿음을 드렸다고 자부합니다. 그 결과 나주는 이번 평가 모든 항목에서 매우 우수 판정을 받았습니다. 부지 규모, 진입로, 전력, 상하수도 등 기본 요건은 물론 부지 안전성, 확장성 등 입지 요건과 지자체 지원 체계, 국가 균형 발전 등 정책 부합성까지 모든 측면에서 나주가 인공태양 연구시설 최적지임이 입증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새로운 미래를 향해 나아갑니다. 인공태양 연구시설이 전남 나주에 들어서면 세계 최고 과학자와 엔지니어가 모이는 국제과학도시, 과학기술과 산업혁신이 선순환하는 미래 첨단도시, 일자리를 찾아 청년 인재가 돌아오는 지방 소멸위기 극복 선도도시로 거듭날 것입니다. 특히 켄텍과 기스트를 핵융합 선도대학으로 육성하고 목포대, 순천대, 전남대, 조선대 등 지역 글로컬 대학과 협업하여 우수한 전문인력 양성 생태계를 조성하겠습니다. 더 나아가 전남은 이번 인공태양 연구시설 유치를 발판으로 대한민국의 미래를 바꿀 더 큰 혁신과 도약의 장을 열어갈 것입니다. 바로 무한에너지 인공태양과 첨단기술 에이아이의 동반 성장입니다. 에이아이 산업의 폭발적 성장에는 안정적인 대규모 전력이 필수입니다. 그 전력의 미래 해답이자 결정판이 바로 핵융합 인공태양입니다. 최근 전남은 풍부한 재생에너지를 기반으로 오픈 에이아이와 에스케이그룹의 글로벌 에이아이 데이터센터, 삼성 에스디에스의 이조 오천억 규모 국가 에이아이 컴퓨팅 센터 유치에 성공하며 대한민국 에이아이 수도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이제 인공태양을 유치한 전남은 에너지와 에이아이라는 미래 전략산업의 양대축을 동시에 품고 전남, 광주, 전북 삼 개 시도가 함께 첨단 과학기술과 에너지 신산업을 선도하는 재생에너지 인공태양 에이아이의 융합혁신도시로 우뚝 설 것입니다. 존경하는 호남 시도민 여러분, 대한민국의 새로운 태양이 호남에서 떠오르고 있습니다. 글로벌 에이아이 혁명이 바로 호남에서 시작되고 있습니다. 오늘의 이 경사는 오백만 호남인의 헌신과 열정이 만들어낸 기적입니다. 앞으로 전라남도와 나주시는 도지사가 총괄하는 설립지원단을 구성해 체계적이고 종합적인 지원 체계를 구축하고 정부와도 긴밀히 협력해 인공태양 연구시설을 조기에 완공하도록 모든 역량을 결집하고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전남, 광주, 전북, 호남권 전체가 에이아이와 에너지 산업이 연계한 첨단 산업 허브로 자리매김하도록 삼 개 시도가 광역경제동맹체로서 적극 협력해 나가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님의 구상대로 에너지 산업을 제이의 반도체 산업으로 성장시켜 호남이 진짜 대한민국의 번영을 이끌어가는 영광스러운 길을 시도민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